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명이 주 앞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먹이시고 보호하시는 손길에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우리의 삶에 기근이 찾아오고 소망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이 변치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생활신앙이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라는 고백으로 일천 번째 예배를 올려드리는 손길 가운데 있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한 이 고백을 닮아서 우리도 믿음을 향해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칠십 장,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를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 사 절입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샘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 같이 읽겠습니다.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아멘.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물을 지배하는 자 세상을 다스린다. 물을 지배하는 자 세상을 다스린다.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신 말이죠. 어, 세계 사 대 강에서 여러 가지 유수한 많은 세계 문명이 탄생해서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도 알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도 물과 관련된 사건으로서 첫 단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엘리야가 등장했던 이 시대의 왕은 아합 왕이었습니다. 어제 말씀과 또 어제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의 정말 이전에는 찾아볼 수 없는 아주 크나큰 전성기를 가져다 주었던 왕이었습니다. 나라의 국방력과 또한 다른 외교적인 정세에서도 그야말로 어, 다른 수많은 나라들보다도 정말 두각을 나타냈었던 그런 나라로 만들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핑크빛 같은 정말 너무나 전성기를 맞이했던 이 왕국 가운데 한 인물의 등장으로 분위기는 백팔십 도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마치 혜성과 같이 등장했던 엘리야의 등장으로 오늘 말씀의 사건은 다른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죠.
일 절 말씀에서 엘리야가 등장하고 있는데 엘리야의 출신이 어딘지, 엘리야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있는지, 엘리야의 부모님이 누구인지에 대한 이야기 없이 엘리야에 대한 소개를 다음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니라 하니라. 물을 통제할 수 없다면 아무리 뛰어난 왕이라고 하더라도 그 왕의 명예와 그 왕의 통치력에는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가졌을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엘리야의 입술을 통해서 이 아합 왕이 북이스라엘에 큰 위기가 찾아올 것이라는 것을 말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단순히 기근, 가뭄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합 왕이 믿었던 바로 그 신, 특별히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에서 여기 예, 이야기하고 있듯이 바알 신을 섬겼던 그 신앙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경종의 목소리, 또한 경고의 목소리, 특별히 심판하고 판단하실 거에 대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은 바알 신을 섬기는 데 이렇게 열정적인 마음을 가졌을까요? 어, 솔로몬이 앉았던 그 왕의 의자 뒤편에도 바알 신을 상징하는 소의 머리를 뒤편에 새겨놓았었습니다. 남유다다, 남유다 왕이나 북이스라엘의 왕이나 왜 이렇게 하나같이 바알 신을 섬기는 일에 그렇게 열정적인 마음을 가졌을까요? 어, 바알 신이 가져다 주는 메시지 때문에 아마 이들은 바알 신앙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바알 신은 농사와 관련돼 있는 신입니다. 그리고 바알 신은 어, 누군가 가지고 있는 소유, 그리고 그 소유를 통해서 풍요로움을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믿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바알 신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 가지 고고학적인 자료에서 바알 신을 그려내고 있는데요. 바알 신은 마치 구름 위에서 여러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자신이 필요한 곳에다가 그 구름 위에서 비를 내리는 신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쪽 손에는 번개를 들고 마치 폭풍우같이 내가 농사, 농, 농산일에 가장 필요한 물을 다스리는 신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를 던져주게 되었죠.
그러나 여러분, 농사를 하게 되면 필요한 것이 물만 있을까요? 아마 노동력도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알 신은 배우자가 있었습니다. 아세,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아세라고 하는 배우자를 통해서 사람, 수많은 사람들에게 너가 번성하고 수많은 풍년을 경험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산을 통해 출산을 통해서도 많은 노동력을 확보하는 것이 바알 신과 아세라 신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게 되었었죠. 바알 신앙은 인간의 소유욕을 자극하는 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소유욕이 늘 이타적일까요? 늘 인간의 소유욕은 이기적이고 개인적일 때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의 왕국 가운데는 아주 큰, 아주 큰 변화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가옥과 가옥을 이었고 땅과 땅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넓은 땅, 넓은 가옥에 자기 혼자만 있으려고 하는 그러한 습성, 그런 습관들이 이 당시의 나라의 사람들 가운데 많이 나타나게 되었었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그 신앙, 그 마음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합 왕이 전성기를 가졌고 또한 북이스라엘의 나라가 정말 크나큰 전성기의 시기를 어떻게 맞이했는가라고 질문해 봤을 때는 바로 바알 신앙의 토대 위에서 아합 왕과 관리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성장했는가도 짐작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즉 다른 사람을 풍요롭게 하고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왕과 신하들, 권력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서 그 나라가 부강해졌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바알 신앙과 그 나라의 정치, 경제, 문화 모든 것들이 부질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소유와 풍요로움의 신 바알과 아세라가 절대 할 수 없는 일을 엘리야를 통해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사 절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아멘. 지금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겠다라고 지금 결심하시고 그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은 까마귀를 사용을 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도 저도 어, 상식선에서 까마귀는 이로운 동물이라고 여기고 있질 않죠. 까마귀가 울면은 왠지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 또한 우리의 상식선에서는 까마귀가 굉장히 해로운 동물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만 그렇게 알고 있을까요? 성경 말씀의 레위기에서도 이 까마귀를 해로운 동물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야를 먹이시고 돌보시는데 왜 하필 까마귀를 사용을 하시는 것일까요? 까마귀보다 더 정결한 동물인 비둘기나 독수리나 아니면은 사자와 같은 맹수를 활용을 해서 하나님이 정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더욱더 완벽할 텐데 왜 하필 까마귀를 사용해서 엘리야를 돌보고 계신 것일까요? 하나님은 당시에 유력하고 권력이 있는 사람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의 일 절에서 나와 있듯이 길르앗에 우거하고 있는, 길르앗에 거주한 사람이 아니라 길르앗 그 도시에서도 정처 없이 돌아다니는, 자신의 집이 없고 정처 없이 헤매고 다니는 엘리야라는 사람을 사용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지금 엘리야의 모습은 까마귀와 같은 모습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바알 신앙과 이 당시의 왕과 정치 문화에서는 엘리야는 거지와 같은 사람이고 비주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비주류의 사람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를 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수많은 사람들이 거절하고 수많은 사람이 싫어했었던 까마귀, 비주류라고 여겨졌던 그 동물을 사용해서 지금 엘리야를 돌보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사건은 바알과 아세라의 신앙이 팽배했던 그 신앙과 그 종교가 차고 넘쳤던 그 시대의 경종의 목소리를 까마귀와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자신 스스로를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 봤을 때 혹시 까마귀와 같은 존재라고 여기신 분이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신앙과 양심을 파는 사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환경과 배경 그리고 물질적인 상황을 고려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먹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광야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 건지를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데, 그 누구도 광야에서 정처 없이 떠도는 그 백성을 신경 쓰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그 광야에서 그 백성을 향해서 주목했고 집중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우리의 인생이 까마귀와 같다 할지라도, 그 누구도 우리의 인생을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관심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까마귀 같은 심령에 있었을 때 우리를 향한 관심을 더욱더 더욱더 두시는 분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 주변에 있는 바알 신앙의 모습들, 내 주변에 있는 배경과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내가 말씀 앞에 서 있는 문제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의 오 절에서 엘리야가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모습이 우리의 삶을 이끄는 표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여호와 말씀과 같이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아멘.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오늘 이 하루 우리의 남아있는 여생 가운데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그야말로 전성기의 시대, 풍요로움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왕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풍요로움의 시대 가운데 경종의 목소리를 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삶의 목적, 삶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여호와의 말씀과 함께 동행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말씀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안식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참 쉼과 평안을 누릴 수 있으며 또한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마다 여정마다 하나님이 돌보시고 인도하시기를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시간 그 모든 기도를 하면서 우리 직분자들과 부교역자들, 우리 교인들도 동일한 주님의 돌보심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또한 교회 예배와 모임을 위해서 오십 일 우리 모세오경 통독을 위해서, 병상에 놓여있는 우리 환우들과 여러 이유로 주님의 전을 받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이름 크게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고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정처 없이 떠도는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면서 그들에게 한없는 은혜와 돌봄을 베푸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 통하여 우리 삶 가운데 놓여있는 수많은 삶의 문제들마다 더욱더 주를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놓여있는 수많은 풍요로움과 물질에 현혹되지 않고 온전히 주의 말씀에 따라 믿음의 행진을 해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시고 아버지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 가운데 들어져 있는 아버지 좌절과 절망하는 말들, 나 자신을 깎아내는 말들이 있습니까? 나 자신이 까마귀와 같이 아버지 여겨지는 그런 심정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용기를 불어넣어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담아낼 수 있도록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나의 삶 가운데 놓이는 수많은 절망과 좌절과 아버지 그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마다 더욱더 주를 의지하며 믿음을 행진해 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내 삶에 들어져 있는 수많은 소유, 환경, 배경 가운데 짓누를 마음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신앙, 우리의 모든 것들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에서 기도합니다. 안식하는 기간, 기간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편안한 쉼과 아버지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그 쉼의 과정 가운데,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깊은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와 돌봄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그 모든 발걸음과 모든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주님 아버지 지쳐있는 그 몸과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아버지 활력을 불어넣어 주옵시고 생명의 기운들을 불어넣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직분자들과 우리 부교역자들, 우리 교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동일하게 하나님의 참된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평, 평안과 쉼을 누리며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기운을 누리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셨던 것처럼 우리 교인들의 그 모든 삶들을 돌보아 주옵시고 인도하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에 수많은 예배들이 있습니다. 모임들이 있습니다. 각 전도회별로 많은 사업들과 교회학교에 많은 사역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말씀하여 주옵시고 그 모든 사역들과 일들마다 하나님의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병든 자들이 있습니다. 병상 가운데 누워있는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유하여 주옵시고 정말 그 마음 가운데 그 몸 가운데 하나님 친히 역사하시고 함께 하셔서 참 놀라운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붙잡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를 붙잡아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끄시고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